오늘의 라인업을 한번 보시죠. 오늘 홈팀의 수비 위치입니다. 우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이번에는 에런 힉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헛스윙. 던집니다. 유격수 방향으로 강하게 친 타구. 무키 베츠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루 방향 땅볼. 맞습니다. 팀 더블 플레이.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왼쪽으로 높게 뜬 공. 큰 어려움 없이 공을 잡아냅니다. 이걸로 1, 2루까지 있습니다. 타석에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잘 때린 타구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원아웃. 맷 올슨 선수 이번 경기 처음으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2루 방향 땅볼. 잭 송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웃입니다. 이제 투아웃입니다. 알버트 푸홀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3루 쪽 땅볼. 라이트. 아주 좋은 플레이예요. 파인 플레이였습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높이 뜬 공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37호 홈런입니다. 그리고 점수는 1대0 양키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를 던집니다. 땅볼입니다. 아웃입니다. 아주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현재 3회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원아웃입니다. 뒤쪽으로 파울볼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2구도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밀어쳐서 우중간 외야 깊숙이 보냅니다. 아쿠나 주니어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타석엔 에런 힉스 선수. 1루 쪽 빠른 타구.
선수가 직접 1루에 밟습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1타수 무안타입니다. 공이 높게 뜹니다. 파울 지역으로 향합니다. 공이 오른쪽으로 높게 뜹니다. 파울. 쳤습니다. 땅볼 타구. 올슨 선수가 직접 처리합니다. 현재 4회가 진행 중인 가운데 원아웃입니다. 공을 때렸지만 공은 3루 더그아웃 방향으로 날아갑니다. 잡지 못합니다. 라일리 선수 쪽으로 땅볼. 올슨 아주 좋은 캐치였습니다. 투아웃. 마이크 트라웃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공은 제대로 맞았습니다. 담장을 향해 갑니다. 멀리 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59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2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맷 올슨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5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3대 0으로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공이 뒤로 넘어가면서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뜬 공. 아쿠나 주니어 선수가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1타수 1안타입니다. 공은 1루 방향으로 갑니다. 올슨 포스아웃 처리합니다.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입니다. 공이 높게 떠서 왼쪽 라인을 향해서 외야 깊숙이 날아갑니다. 뒤로 쫓아가면서 글러브를 쭉 뻗어서 공을 잡아냈습니다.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기록합니다. 왼쪽 외야 직선타 안타입니다. 에런 힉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2타수 1안타. 공이 뒤로 넘어가며 경기장 밖으로 나갑니다. 투수 던집니다. 주자 뜁니다. 송구가 늦어지면서 주자 도루 성공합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투구.
3루 방향으로 공을 강하게 때립니다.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두 번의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약하게 때린 타구 마운드를 넘깁니다. 해리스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2타수 무안타입니다. 타자 공을 쳤어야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잘 받아 때렸습니다. 공은 멀리 높게 날아갑니다. 이 타구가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59호 홈런입니다. 이제 점수는 4대0 양키스 앞서가고 있습니다. 우완 피어스 존슨 선수가 교체 투입됐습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2타수 1안타입니다. 오른쪽 외야로 공을 강하게 날려보냅니다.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이닝에서 두 개의 홈런을 기록합니다. 양키스 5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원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맷 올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왼쪽 방향으로 플라이볼. 공을 잡아냅니다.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왼쪽 방향의 플라이볼. 이걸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어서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가 들어섭니다. 오늘 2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날아가는 파울볼입니다. 왼쪽으로 날카롭게 때린 타구 안타. 주자 계속해서 2루로 향합니다. 2루타를 때려냈습니다. 다음 타석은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 2타수 무안타입니다. 센터 쪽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홈으로 뜁니다. 홈 송구. 2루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양키스 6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토미 에드먼 선수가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야디어 몰리나 선수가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의 대주자로 나섭니다. 뒤쪽으로 날아갑니다. 파울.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타자가 날카롭게 공을 때려서 1루 쪽 방향으로 땅볼을 보냅니다. 원아웃 주자 한 명인 상황에서 에런 힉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좌측으로 파울. 준비하고 던집니다. 빠른 공을 크게 휘둘러봤지만 스트라이크입니다. 밀어친 타구 높게 떠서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로사리오 선수가 공을 잡는 순간 2루 주자 3루 투아웃에 주자 3루까지 나갑니다. 무키 베츠 선수 이번 경기 첫 타점 기회를 얻습니다. 이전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무키 베츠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투수 던집니다. 왼쪽 외야 플라이볼. 3루자 홈인. 공이 담장을 넘어가면서 인정 2루타로 기록됩니다. 교체돼 들어온 투수 마이클 톤킨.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3타수 1안타입니다. 타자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타자 공을 강하게 쳐서 땅볼을 보냅니다. 선수가 베이스를 잘 직접 처리합니다. 타석에는 중견수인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입니다. 3타수 2안타입니다. 초구를 노렸지만 헛스윙입니다. 유격수 방향 땅볼. 아웃. 선수가 처리합니다. 이번에는 맷 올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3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굴러가는 땅볼. 아웃 처리됩니다. 알버트 푸홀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2루째 빠른 땅볼. 공수 교대입니다. 9회에 공격을 시작하기 위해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알렉스 브레그맨 선수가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2루 방향 땅볼. 2루 송구하면서 손쉽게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타석에는 야디어 몰리나 선수. 오른쪽으로 날카롭게 때린 타구. 파울볼이네요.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오른쪽으로 직선 타구. 잡지 못합니다. 투수 던집니다.
유격수 방향으로 강하게 때린 땅볼. 올슨 선수로 연결. 이걸로 투아웃입니다. 현재까지 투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토미 에드먼 선수입니다. 강하게 때린 타구 수비수 사이를 향합니다. 에런 힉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4타수 1안타입니다. 레지 잭슨 선수가 에런 힉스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주자 2루로 뜁니다. 송구가 늦어지면서 주자 도루 성공합니다. 던집니다. 센터 방면 땅볼. 안타네. 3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가라는 지시. 홈으로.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잭슨 1타점 적시타. 이번엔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회에 장타를 기록했습니다. 높게 뜬 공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